먹는 순간 입안이 얼얼하지만 결코 포기할 수 없는 맛!
한 게 아니라 속이 확 풀리네 아주 그냥.
한 번 맛보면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매운맛의 유혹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 첫 번째 매운맛은 경남 창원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. 매운맛 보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로 음식점은 이미 만 원입니다. 얼마나 매운지는 손님들 표정에서부터 짐작이 가는데요.
아, 입에서 불이 확 나고 가슴이 콩닥콩닥콩닥 한 김에 김이 모락 모락 납니다.
어머.
경상도 사나이도 울리는 매운 흑돌게찜입니다.
예.
네, 꽃게찜은 꽃게찜인데 사나이 눈물 쏙 빠지게 하는 매운맛에 일반 꽃게보다 두세 배는 큰 돌게로 맛을 낸 매운 흑돌게찜.
이야.
보세요.
예.
집게발 크기가 자, 연장!
오. 이러라.
부사갖고 확 날려야 되거든.
어.
자, 먹는 방법도 남다른데요.
엠플인데요.
껍질이 단단한 흑돌게를 먹기 위해서는 연장 하나씩 챙기는 건 필수!
아.
딱딱한 껍질을 벗기면 부드러운 속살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아삭한 콩나물 얹어서요.
예.
한 입에 그냥 이렇게 쏙 넣으면 아우.
어이구, 이거 어떻게 해?
어우. 살이 진짜 킹크랩처럼 풍부하고요.
음.
그 살 콕콕 발라 먹으면은 그 살을 녹는 맛이 장난이 아니에요. 입안에서 난리가 나요.
얼굴에 좀 매워 보이는데요, 진짜? <laughs>
<laughs> 자, 끝내주는 이 맛의 주인공 바로 이 녀석입니다.
경, 경남하면 경남말 부르는 소리는
와.
엄청 커요.
흑게. 일반인들, 저 서울 사람들 부르기는 민꽃게.
음.
살이 자, 이렇게, 이렇게 커요, 이거. 이거는 안에 살이 풍부하게 너무 많이 들었어요.
자, 비법 양념에 꽃게와 콩나물을 먼저 삶아낸 후 청양고춧가루 듬뿍 넣어서 단시간에 볶아내는 게 매운맛 내는 비법이라고 합니다.
이거 한 육 초, 칠 초 만에 덜내야만이 매운맛이 살아있습니다. 안 그러면 고춧가루가 불에서 익어보면 매운맛이 안 나요.
음.
고춧가루가 불에 닿는 시간을 최소화해서 매운맛을 그대로 살린 매운 민꽃게찜.
어우.
통통한 속살에 반해서 겁없이 도전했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.